서울대 정도로는 만족이 안 됐나 보다. 칭화대, 하버드 케네디 스쿨, 뉴저지 주립대 박사에 이르기까지 만억도로서의 그의 학구열은 대단하다. 한국에서는 공부할 만한 데가 그의 눈에는 마땅치 않았나 보다. 미국을 그리도 못마땅해 하는 그가 미국에서 박사 따지 못해 안달이 난 걸 보면 말이다. 그의 학구열을 본받아 2030들이 너도 나도 빚이든 영끌이든 미국 유학에 열을 올렸는지 모를 일이다. 근데 난 김민석이 초등학교부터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다. 그가 살아온 그 비료투성이의 수입과 지출이 한 개도 안 맞는다. 그 쉬운 산수 문제 하나 못 푸는 놈이 해외로 그 비싼 학비, 항공료를 들여가며 석사 박사 딴 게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총리고 나발이고 당장 그만두고 당신 동네에 있는 조그만 유치원에서 산수 공부부터 다시 시작하기 바랄 뿐이다. 덧셈 뺄셈은 유치원에서부터 기초를 단단히 다져야 한다. 어이, 김민석, 당신도 알지? 당신 국힘이었으면 1초도 안 걸려서 당신 탄핵이야. 자중해.